2007년, 2008년 정말 뜨거웠던 조선주. 아직도 그 맛을 봤던 사람은 잊지 못한다는 전설의 그 시절. 그래서 그런지 조금만 상승해도 연례행사처럼 조선주 슈퍼사이클 기사가 뜨는데요. 기대감에 진입했나? 강세 언제까지? 힘찬 백고동 벌써 왔나? 주도주 되나? 조선주 안 물려본 사람은 거의 없다 할 정도로 몇 년째 슈퍼사이클 기사가 투자자들의 심장을 흔듭니다. 그런데 2023년은 정말 이번엔 다르다일까요? 오늘은 조선주를 언급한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신영증권 엄경아 연구위원의 의견입니다.
지금 조선주에 대해서 지금 슈퍼사이클 기대감이 나오고 있어요. 뭐 특별히 그런 어떤 환경의 변화 같은 게 있나요?
네. 사실 올해 이제 2023년부터 친환경 규제가 본격적으로 적용이 되기 시작했고, 그거에 대해서 과거 앞에 한 3년 정도는 단순히 기대감이었다고 한다면 올해는 이제 그러한 기대감이 정말 수주로 그리고 매출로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크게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 저 2008년 이후 뭐 9년, 10년, 11년 요때 그 호황기 이때를 넘었을 수 있다는 건가요? 아니면 그때처럼 이렇게 우상향으로 이 시장 자체가 커질 수 있다는 의미인가요?
2000년대 극초반부터 2007년, 8년, 심지어 2009년까지 수주 잔고가 한 번도 쉬지 않고 올라갔었거든요.
음,
급격하게. 그래서 그때는 전 세계의 조선업체가 정말 우후죽순 생겨나던 시기였고, 우리나라도 지금 상장되어서 항상 많이 들어보셨던 현대대우 삼성을 제외하고도 매우 많은 조선업체들이 있었습니다.
네. 음.
근데 그런 업체들이 지금은 이제 더 이상 조선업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회사 자체가 없어졌거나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보다 양적으로 더 선박 발주가 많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까지 이 조선업을 여전히 영위하고 있는 업체들은 쉬지 않고 돌아갈 수 있는 정도 수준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땐 단순히 양적인 부분은 그때 회복만큼으로 가지 않아도 충분히 호황이라고 볼 수 있을 만한 상황이고,
중국의 기술력 어떻습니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만든 LNG 캐리어의 한 70% 정도를 한국이 만들었을 거예요.
네.
나머지는 아마 일본이 많이 만들었었을 겁니다. 중국은 원래는 딱 한 군데만 만들 수 있었거든요. 후동조선소라고 해서. 근데 그 회사가 지금까지 수주를 해서 만들었던 역사적인 레코드는 1년에 4척이 최대였습니다. 대형 선박 기준으로.
네.
2022년에 한 네다섯 군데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아마 이제 처음으로 만들어본 LNG 캐리어가 시장에 인도되기 시작하는 시점은 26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 됐을 때 제 시간에 인도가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는 일단 의문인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중국이 필연적으로 LNG에 대한 생산 캐파를 자꾸 늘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전 세계에서 LNG를 제일 많이 수입해서 쓰는 국가가 중국입니다.
네.
그럼 매년 거기는 심지어 성장하는 국가고, 나머지 원래 1, 2등에 위치해 있던 일본과 한국은 사실 LNG를 전년 대비해서 더 많이 쓰는 그런 국가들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자기가 새롭게 필요로 하는 LNG 캐리어 정도는 적어도 자국에서 생산할 수 있는 역량이 있어야 중국도 어떻게 보면 LNG를 수입하는 데 있어서의 그런 하드웨어적인 경쟁력을 가져가게 되는 건데, 그걸로 봤을 때 후동중화가 만드는 1년에 4척은 너무너무 작은 양이라는 겁니다.
음, 음,
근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일본이 그래도 세계적으로 한 15척 정도씩은 계속 보급을 했었던 국가인데 이쪽이 적게 되니까 중국이 자급자족을 하려는 그 생각을 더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렇게 되어서 중국이 이제 점진적으로 자꾸 발주를 하는 것인데, 지금은 현재 유럽에서 막 중국 조선소를 쫓아가가지고 LNG 캐리어를 많이 발주한다기보다는 중국이 필요로 하는 거를 중국에 발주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고, 유럽 선주인데 중국한테 발주한 케이스도 잘 찾아보면 결국 그 선주가 중국이 필요로 하는 물량을 날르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자체 국가. 그럼 top tier가 어딥니까? 지금, 아, 한국조선해양.
저희는 한국조선해양을 추천드리고요. 네.
목표 주가는 어떻게 보세요?
저희는 한 16만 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9만 원.
9만 원대 후반입니다. 네.
그러면 생산은 잘 이루어지고 있나요? 일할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 막 납기 맞추기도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고.
거제도 쪽에 있는 두 개의 야드가 뭐 1년에 적을 땐 한 350명, 아니면 많게는 한 500명씩, 그리고 현대중공업 그룹에서는 뭐 1년에 많이 양성을 해봤자 한 1000명. 그래서 진짜 많이 양성하면 1년에 2,000명 정도 신규 인력이 양성이 될 수 있는 거고, 아니면 그보다 적겠죠.
음,
근데 저희가 조선업계에서 필요로 하는 인력을 지금 2만 명 정도라고 추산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올해 양성하고 내년 양성에도 절대 다 못 채웁니다. 그럼 외국인도 들여오기도 해야 되는데 외국인도 지금 들여오고 있는 속도가 매우 느리죠. 그래서 산업 쪽에서 조금 바라보는 건 다른 산업에서 넘어오는 인력도 조금 있어야 되지 않냐라는 것도 좀 있고,
음,
음,
근데 제가 그 두 달 사이에 한화오션에 갔는데 지금 요즘 24시간 가동 중이시더라고요.
아,
3교대로.
음.
그래서 <laughs> 안 되면 될 때까지 약간.
아,
기술이라 하루 이틀에 외국인 그냥 데리고 와서 시킨다고 고추밭에서 고추 따는 거하고 다른 얘기거든요, 지금.
음,
그래서 저희가 내년이 이제 볼륨적으로 확 느는 시점이고,
예, 예, 예.
어,
올해는 단가는 올라가지만 볼륨이 늘어서 지금 매출이 늘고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음,
음,
저희가 올해 말에 내년에 인도할 물량을 막 본격적으로 많이 늘리기 시작할 때 이제 신규 인력이 많이 필요한 건데,
음,
음,
뭐 약간의 차질이 있다라고는 하지만 아직 치명적인 차질이 있는 정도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근데 항상 계속 고용이 부족하다라는 얘기는 아마 내년까지 주구장창 나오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리고 돌아온 영화 인셉션, 아니 리세션의 주인공 유진투자증권 강영현 이사의 의견입니다.
하반기에는 이거 말고도 지금 조선업 얘기를 자꾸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조선업이 그렇게 가능성이 있으니까 왜 갑자기 조선업이지?
아, 조선, 예. 조선 쪽에서 이제 많이 얘기는 도는데 저는 조금 회의적이긴 하거든요.
예.
예전 같지가 않다는 거죠. 왜 예전에는 조금 성실하고 열심히 일하고 손기술 좋은데 일 열심히 하는 노동자들 많이 있었고 가격도 괜찮게 잘 만들 수 있었는데 지금은 설계도는 다 해외에서 갖고 오고 그거 노동자들은 못 구해가지고 저쪽 저기 동남아에서 갖고 오고 그래서 만들어갖고 5%짜리 마진 먹는 건데 환율 왔다 갔다 하면 손실 나고 조선업보다는 오히려 반도체나 2차 전지에 포커스를 자동차까지 이렇게 막 치는 게 조선업보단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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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그리고 부자TV의 이수빈 대표도 조선주 추천 의견이 있었습니다.
국내 대표적인 조선사들을 표로 정리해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는데, 아무래도 이 중에서도 좀 더 관심이 가는 게 HD 현대그룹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HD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에 H현대그룹의 조선 중간 지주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대표적인 자회사가 크게 세 개가 있거든요. 하나는 HD 현대중공업, 하나는 현대삼호중공업, 그리고 현대미포조선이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도 최근에 굉장히 크게 부각을 받고 있는 게 바로 상장되어 있지 않은 현대삼호중공업인데, 최근 강한 수주 호조세가 지속이 되면서 4월 말 기준으로 이미 올해 수주 목표의 200% 이상을 달성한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현대삼호중공업이 상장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에 관심이 높은 투자자들은 중간 지주사인 HD 한국조선해양 쪽으로 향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사실 가장 대장주는 HD 현대중공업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안정적으로 LNGC 수주잔고를 내고 있고 대형 컨테이너선 위주의 선별 수주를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력뿐만 아니라 탄탄한 현금 흐름과 실적을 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아무래도 그룹사의 이 현대 3호 중공업의 건조 슬롯이 어느 정도 채워지면 그 수주 모멘텀이 이 HD 현대중공업 쪽으로도 바통을 이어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기대를 해봄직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수주 선종의 다변화를 이뤄내면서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실적 개선세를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 대우조선해양을 관심 깊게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왜냐면 이제 주인을 찾는 단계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한화그룹이 인수하는 흐름인데, 중요한 건 이 한화그룹이 HSD 엔진을 또 인수를 하게 되면 핵심 기자재 공급 안정성이 보다 강화될 수 있고 엔진과 방산 등의 분야에서 한화 계열사와의 또 시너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우조선해양도 앞으로 중장기적 모멘텀을 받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우조선해양의 실적 전망치를 한번 봤는데, 아니 무슨 2년 뒤에 올해 대비 영업이익은 15배, 당기순이익은 약 70배 가까이 성장 전망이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선업종을 내가 좀 더 관심 있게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HD 현대그룹 계열사 또는 이 대우조선해양 위주로 공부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차트 안 보고 넘어갈 수 없죠. 부자아빠 정재호 대표와 김영옥 전문투자자의 의견도 가져와 봤습니다.
조선주에서는 뭐 미포조선, 우리나라 조선이 세계 1등이에요. 미포조선 같은 거 이런 것들 좀 실적이 개선되는 것 같으니까 관심 주면 될 것 같고요.
조선주 특징이 수익이 나면은 좀 기하급수적으로 이게 많이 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음,
적자도 많이 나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거의 다 적자 배를 다 이제 납품하고 흑자가 많이 나는 배를 뭐 LNG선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보유하고 있고 수주를 엄청나게 해놨습니다.
음. 작년에 엄청 했잖아요, 사실.
또 지금도 올해도 엄청나게 합니다.
네. 아, 어,
그렇다면은 조선주가 많이 갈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이렇게 현대중공업도 그렇고 이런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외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사주잖아요.
어.
그래. 현대미포조선 같은 경우도 이 1분기 적자 나왔지만은 이 종목도 위로 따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정배열로 약간 바뀌는 그런 구간에 있네요, 확실히.
그렇죠.
네.
이렇게 저는 위로 갈 가능성이 많다.
어.
그래서 조선주도 괜찮다. 이렇게 봅니다.
조선주. 긍정적인 의견대로 상승을 보이기도 했고 부정적인 의견도 놓칠 수 없는 섹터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역시 중요한 건 슈퍼사이클 단어에 너무 꽂혀서 대응에 소홀히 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정말 슈퍼사이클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지만 방심하지 마시고 현명하게 대응해서 좋은 수익이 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